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인 건강 전문의 윤주영입니다. 오늘은 의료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경제적 건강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체국이나 농협에 통장 가지고 계신가요? 특히 연금이나 기초생활수급비 같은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다면 이 이야기는 더더욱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방송을 놓치시면 다음 달부터 복지급여를 한 푼도 받지 못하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다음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우체국과 농협 통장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정부가 발표한 새로운 제도에 따라 복지급여 전용 계좌가 도입되고 예금자 보호한도가 확대되며 청약 통장 관련 규정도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의 실질적인 금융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대사항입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이 이런 변화를 놓치기 쉬운데요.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팔십삼 세 김옥자 할머니의 경우 지난번 금융제도 변경 때 이 사실을 모르셔서 세 달 동안이나 연금을 받지 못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김 할머니는 왜 돈이 안 들어오는지 몰라 약값도 병원비도 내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 결국 손녀의 도움으로 겨우 해결하셨죠. 여러분, 이제 단 몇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칠월부터 큰 혼란을 겪을 수 있어요. 특히 복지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새로운 계좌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연금이나 기초생활수급비가 입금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매달 기다리던 생활비가 갑자기 들어오지 않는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이번 방송에서는 칠월부터 시행되는 우체국 및 농협통장 관련 변경사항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복지급여를 받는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청약 통장을 가진 젊은 세대, 농촌에 거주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체국이나 농협의 예금을 보유한 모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복지급여 전용 계좌입니다. 칠월부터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기초생활보장급여 등 모든 복지급여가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만 입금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통장으로는 더 이상 복지급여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현재 대략 천만 명 이상의 국민이 이 변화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입니다. 현재 오천만 원인 예금자 보호한도가 일억 원으로 두 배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청약 통장은 예금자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내 집 마련을 꿈꾸며 열심히 돈을 모아온 청약 통장 가입자들은 이 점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은행 대리업 확대와 우체국 마이너스 시중은행 협약 확대입니다. 이 변화는 특히 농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큰 혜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다양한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되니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금융제도 변화에 둔감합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뉴스를 자주 보지 않거나 보더라도 이런 금융 관련 내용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자신의 생활과 직결된 문제라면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복지급여 전용 계좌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칠월부터 시행되는 이 제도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기초생활보장급여 등 모든 복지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부는 왜 이런 제도를 도입하는 걸까요? 복지급여의 안전한 지급과 관리를 위해서입니다. 복지급여 전용 계좌는 압류가 금지되어 있어 다른 빚 때문에 생활비가 압류되는 상황을 막아줍니다. 또한 금융사기로부터 어르신들의 소중한 연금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죠. 예를 들어 칠십팔 세 박영수 할아버지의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박 할아버지는 몇 년 전 보이스피싱에 속아 기초연금을 모두 잃어버린 적이 있으셨어요. 복지급여 전용 계좌였다면 이체 한도 제한이나 추가 인증 절차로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을 거예요. 이처럼 복지급여 전용 계좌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보호하는 안전장치인 셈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현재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달 안에 복지급여 전용 계좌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우체국이나 농협 또는 시중은행을 방문하셔서 복지급여 전용 계좌를 만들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과 복지급여 수급증명서입니다. 복지급여 수급증명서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발급받으실 수 있고 주민센터를 방문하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계좌를 개설하신 후에는 복지급여를 지급하는 해당 기관에 계좌 변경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연금공단에, 기초연금은 주민센터에, 장애인연금도 주민센터에 연락하시면 되고요. 기초생활보장급여 역시 주민센터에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되는 간단한 절차지만 이것을 놓치면 칠월부터 급여가 중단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혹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분들을 위해 정부는 전화 신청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콜센터 백이십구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또한 동주민센터에서는 방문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요청해 보세요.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복지급여가 한 계좌로만 입금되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연금 전용 계좌로, 기초연금은 기초연금 전용 계좌로 각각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어요. 다만 관리의 편의성을 위해 하나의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 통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사용하던 통장은 어떻게 되나요? 기존 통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다만 복지급여는 더 이상 그 통장으로 입금되지 않고 새로 만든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만 입금된다는 점이 달라져요. 기존 통장에 있던 돈을 빼셔야 하는 건 아니니 안심하세요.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복지급여 전용 계좌는 압류가 금지되어 있지만 일반 계좌로 돈을 옮기는 순간 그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필요한 만큼만 일반 계좌로 이체하시고 나머지는 복지급여 전용 계좌에 보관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여러 은행의 계좌를 갖고 계시다면 어느 은행의 복지급여 전용 계좌가 좋을지 고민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자주 가시는 은행이나 집에서 가까운 지점을 선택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하지만 각 은행마다 제공하는 혜택이 다를 수 있으니 이율이나 수수료, 면제 혜택 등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우체국과 농협은 농촌 지역에 지점이 많아 접근성이 좋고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우체국에서는 어르신 전용 창구를 운영하고 있고 농협은 농업인을 위한 특별 혜택을 제공하기도 하죠. 이번에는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와 청약 통장 관련 변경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는 만약 은행이 파산하더라도 여러분의 예금을 일정 금액까지 보호해주는 안전장치입니다. 현재까지는 한 사람당 한 금융기관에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받을 수 있었지만 다음 달부터는 그 금액이 일억 원으로 두 배 늘어납니다. 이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농협에 칠천만 원을 예금해 두었다고 가정해 보세요. 현재 제도에서는 은행이 파산할 경우 오천만 원만 보호받고 나머지 이천만 원은 돌려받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칠월부터는 칠천만 원 전액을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금자 보호 한도가 확대되면 더 많은 금액을 안전하게 한 곳에 예치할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청약 통장이 예금자 보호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는 청약 통장도 일반 예금처럼 예금자 보호를 받았지만 칠월부터는 그렇지 않게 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열심히 돈을 모으고 계신 분들은 이 점을 특히 유의하셔야 해요. 청약 통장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첫째, 본인이 가입한 청약 통장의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세요. 청약 통장의 종류, 가입기간, 납입금액 등을 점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청약 통장을 운용하는 금융기관의 안정성을 고려해 보세요. 대형은행이나 국책금융기관은 상대적으로 파산 위험이 낮은 편입니다. 만약 청약 통장에 대한 불안감이 크다면 주택도시기금으로 운영되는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택도시기금은 정부가 관리하는 기금이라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이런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금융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장합니다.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와 관련해서는 또 다른 중요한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예금 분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억 원 이상의 큰 금액을 예금해 두셨다면 여러 금융기관에 나눠서 예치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억 원을 가지고 계시다면 우체국에 일억 원, 농협에 일억 원씩으로 나누어 두면 모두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 중에는 평생 모은 재산을 한 은행에 모두 맡겨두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예금자 보호 한도를 초과하는 금액은 보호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여러분의 예금 현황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분산 전략을 세울 좋은 기회입니다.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일흔다섯 살 이민호 할아버지는 이전에 금융기관이 파산해서 예금을 일부 잃어버린 경험이 있으셔서 요즘은 다섯 개 은행에 골고루 나눠서 예금하고 계십니다. 이런 분산 전략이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노후 자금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방법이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실 점은 예금자 보호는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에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천만 원을 예금했는데 이자가 붙어서 오천이백만 원이 되었다면 현재는 오천만 원만 보호받지만 칠월부터는 오천이백만 원 모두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예금자 보호는 개인별, 금융기관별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함께 예금을 하신다면 각자 일억 원씩 총 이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은 은행이라도 본점과 지점은 별개가 아닌 하나의 금융기관으로 간주됩니다. 반면 우체국과 농협은 별개의 금융기관이므로 각각 일억 원씩 총 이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금자 보호 제도는 예금, 적금, 예금보험에만 적용되고 투자 상품이나 펀드 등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요즘 은행에서는 다양한 투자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런 상품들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 예금자 보호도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신다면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이나 적금 위주로 자산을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되는 변화지만 청약 통장 제외라는 주의점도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게 잘 대비하셔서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처럼 경제 상황이 불안정할 때는 자산 안전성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니까요.
이제 세 번째 변화인 은행 대리업 확대와 우체국 마이너스 시중은행 협약 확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변화는 특히 농촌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왜 그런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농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은행을 이용하기가 쉽지 않죠. 시중은행 지점이 없거나 있더라도 거리가 멀어 버스를 타고 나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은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하루를 통째로 써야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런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는 우체국과 농협의 은행 대리업 범위를 확대하고 시중은행과의 협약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칠월부터는 전국 모든 우체국과 농협에서 시중은행의 예금 가입, 대출 상담, 각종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는 우체국에서 우체국 예금만 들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우체국에서 시중은행의 예금 상품도 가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농협에서도 농협 상품뿐만 아니라 다른 은행의 상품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가 확대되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예금 및 적금 가입이 가능해집니다. 우체국이나 농협을 방문하셔서 다른 시중은행의 예금 상품에 가입하실 수 있어요. 둘째, 대출 상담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직접 은행을 찾아가지 않아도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대출 상담을 받고 신청할 수 있게 되죠. 셋째, 각종 금융 서비스 환전, 공과금 납부, 계좌 이체 등을 모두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 산골에 사시는 여든 살 정영희 할머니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정할머니는 지금까지 국민은행 통장을 쓰고 싶어도 가까운 곳에 지점이 없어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칠월부터는 마을 우체국에서 국민은행 통장을 만들고 관리할 수 있게 되니 얼마나 편리해질까요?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체국과 시중은행의 협약 확대로 에이티엠 이용 수수료도 면제되거나 인하됩니다. 지금까지는 다른 은행 에이티엠을 이용할 때마다 천 원 이상의 수수료를 내야 했지만 앞으로는 협약 은행 간에는 이 수수료가 크게 줄어들거나 없어질 예정입니다. 매번 현금을 찾을 때마다 드는 수수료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에게 이것만으로도 큰 혜택이 될 거예요. 이러한 변화는 금융 접근성 측면에서 큰 발전입니다. 특히 농촌 지역이나 금융 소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하지만 이런 변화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몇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모든 은행 서비스가 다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예금, 적금, 대출 상담은 가능하지만 복잡한 투자 상품이나 특수 서비스는 여전히 해당 은행을 직접 방문해야 할 수도 있어요. 또한 은행별로 협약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 이용하기 전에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이용 시 추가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록 많은 수수료가 면제되거나 인하되지만 일부 특수 서비스에는 여전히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모든 우체국과 농협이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역에 따라 제공되는 서비스의 범위가 다를 수 있으니 방문 전에 전화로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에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첫째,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을 방문하여 어떤 은행과 협약을 맺고 있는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미리 알아보세요. 둘째, 자주 이용하는 은행이 있다면 그 은행과 협약을 맺은 우체국이나 농협을 찾아두시면 편리합니다. 셋째, 새로운 서비스가 시작되는 칠월 초에는 혼잡할 수 있으니 가능하다면 조금 여유를 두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변화는 특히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운 고령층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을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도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을 통해 다양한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또한 이러한 변화는 금융 포용성을 높이는 중요한 단계로 모든 국민이 지역에 상관없이 평등한 금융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주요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이런 변화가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에 대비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준비해야 할 것들이 다르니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부분을 잘 체크해 보세요. 먼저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이달 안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가장 시급한 건 복지급여 전용 계좌를 개설하는 것이에요. 신분증과 복지급여 수급증명서를 지참하고 가까운 우체국, 농협 또는 시중은행을 방문하세요. 계좌를 개설한 후에는 반드시 해당 복지급여 지급기관에 계좌 변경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절차를 모두 마쳐야만 칠월부터 복지급여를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어요. 만약 여러 종류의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다면 각각 다른 기관에 계좌 변경 신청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연금공단의 기초연금과 장애인연금, 기초생활보장급여는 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번만 제대로 해두면 앞으로 안전하게 급여를 받을 수 있으니 꼭 챙겨주세요. 청약 통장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칠월부터 청약 통장은 예금자 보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것이 반드시 청약 통장이 위험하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안전을 더 중시하신다면 주택도시기금으로 운영되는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또한 청약통장의 가입기간과 납입금액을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반 예금을 갖고 계신 분들, 특히 예금액이 큰 분들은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를 활용하여 자산관리 전략을 재점검해 보세요. 일억 원이 넘는 예금이 있다면 여러 금융기관에 나누어 예치하는 분산 전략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아요. 또한 부부의 경우 각자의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면 최대 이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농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어떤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지 미리 알아보세요. 자주 이용하는 은행의 서비스를 우체국이나 농협에서도 받을 수 있다면 앞으로 금융생활이 훨씬 편리해질 거예요. 특히 에이티엠 수수료 면제나 인하 혜택을 꼼꼼히 확인해 두시면 작지만 알뜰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대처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이나 이웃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주민센터나 금융기관의 상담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 또한 중요한 연락처를 미리 메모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국민연금공단 일삼오, 보건복지부 콜센터 일이구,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주택도시기금 콜센터 일오칠칠 등의 번호를 전화기 옆에 붙여두거나 휴대폰에 저장해 두세요. 변화는 항상 어느 정도의 혼란과 불편함을 수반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금융제도 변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지급여의 안전한 지급, 예금 보호 강화, 금융 접근성 향상 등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혜택이 되는 변화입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에서 어르신들의 금융 안전과 접근성을 높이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번 제도 변경은 그런 측면에서 의미 있는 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복지급여를 안전하게 받고 예금을 더 많이 보호받으며 가까운 곳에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여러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칠월부터 시행되는 우체국 및 농협 통장 관련 변경 사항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복지급여 전용 계좌 도입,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와 청약 통장 제외, 은행 대리업과 협약 확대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는 모두 우리의 금융 생활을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남은 한 달 동안 꼭 체크해 보세요. 복지급여 전용 계좌를 만들었는지, 계좌 변경 신청을 했는지, 청약 통장 상태를 확인했는지, 예금 분산 전략을 세웠는지, 우체국이나 농협의 은행 서비스를 확인했는지 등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화에 대비하는 것은 불확실성과 위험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의 금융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금융정보와 건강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방송을 보신 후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가까운 금융기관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복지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달 안에 꼭 복지급여 전용 계좌를 만들고 계좌 변경 신청을 하세요. 그래야만 칠월부터 정상적으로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 관련 정보에 소외되기 쉬운 주변의 어르신들에게도 이 내용을 알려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이 변화에 잘 대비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한 금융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